과잉 진료는 더 많아집니다. 의료의 질은 지금보다 더 떨어집니다. 병원비는 올라가게 됩니다. 돈 안 되는 환자를 보는 사람은 저성과자가 되어 퇴출되게 됩니다.
병원은 인건비를 절감하기 위해서 경력 있는 간호사들을 퇴출을 많이 시키게 됩니다. 신규 간호사들만 병원에서 환자를 돌보는 그런 상황이 될 텐데요. 환자들이 굉장히 위험에 빠질 수 있고 어, 환자들의 그 생명에도 지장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각종 요금 할인 제도의 폐지입니다. 지방선의 축소입니다. 안전의 외주와 비정규직화 제이의 세월호입니다.
그 각 분야들은 서로 경쟁할 것이고 협력관계는 무너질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만드는 철도는 부실 시공될 것이고 그 부실 시공의 책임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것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도입되면 사고 처리됩니다. 성과 퇴출제, 그것은 노동자에게도 국민에게도 분명 재앙입니다.
저희 사업장에 근무하시는 기관사 동지들이 아홉 번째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구의역 사건에서 젊은 노동자가 사망했을 때 그 어머니의 눈물을 받고 그 가정이 얼마나 고통스러운가를 저는 바로 느꼈습니다. 진짜 무서운 가정 파괴범입니다.
시민들의 안전에 막대한 피해가 예상됩니다. 안전은 잘해야 본전이라서 이런 업무는 외주주기 딱 십상이기 때문입니다.
오지, 낙도 등 청량 기피 지역의 주민들은 재산권 보호 및 행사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과도한 성과 경쟁으로 인해 서비스의 질은 더욱 낮아질 것이고
소비자의 알 권리와 권익 증진이 큰 위협을 받게 됩니다.
국가 교육 경쟁력이 약화되어 미래 교육에 대비하는 것이 힘들어질 것입니다.
청소년이 안전하게 체험활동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국민이 만든 소중한 국민연금 기금과 공공성이 처참히 무너질 것이며 국민의 노후가 불안해질 것입니다. 우리의 연금이 위험해질 것입니다.
함께 건강하게 어우러져 살자는 우리 사회의 건강보험 제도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노동자들의 노동권 박탈을 넘어서 가스요금의 인상 그리고 국민의 안전에 대한 위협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